아. 그리고 그 향수 MBTI 맞히기 이벤트 다 언제 알려 주냐는 질문이 많은데 저도 이거를 언제 알려 줘야 될지 모르겠네요. 저는 일단은 제 답을 드리긴 했는데 음. 자. 힌트를 알려 드리면 음, 아, 너무 쉬운데. 하나만 조금 힌트, 하나만 힌트를 알려드릴게요. 저는 음, 가능한, 가능한, <laughs> 가능한 길게 여기까지만 가능한 길게 음, 그런 힌트, 그정도 힌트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맡길게요. 아, 끝났어요? 아, 이미 끝났어? 아, 예, 오늘 8시까지였구나? 아, 그럼 알려드릴게요. 아, 그래서 알려드리면 되는구나. 그럼 여기서 알려드리지 뭐. 아, 뭐, 뭐회사는 얘기는 안 했는데 뭐별 상관 없으니까요. 어, 저는 액체 향수, 고체 향수 있죠. 저는 액체 향수를 택했고요. 우드향, 꽃향에서는 꽃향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손목, 목 뒤에서는 손목을 택했고 지속력 은은함에서는 지속력을 네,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L.F.A.T가 되겠죠 L.F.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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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L.F.A.T 아 틀렸어요? 어뭐 왜? 난우드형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